진짜 우리가 가는데. 그건 내가 먼저 가는데. 응. 응. 내가 먼저.
네. 홍아는 몇 살이야?
건강 몇 살이에요?
홍아는 몇 살이야? 7살이야? <laughs> 저 둘이 형제 같아. 아따, 스치로 볼봐. 저기 아저씨들 축구차네.
몇 살이게?
보여.
오, 여기도 있고.
밖에 보여줘.
어메. 아, 저기가 캠핑. 아니구나. 어디가 캠핑장 있다는 거야?
올라가.
엄마, 나는 엄마. 손잡이 잡고. 엄마, 엄마, 안녕.
안녕하세요. 네.
엄마 여기 손은
네, 고맙습니다. 네.
동생이 있어.
우와.
천천히 먹어, 동생. 앉아.
엄마, 엄마, 엄마.
얼른, 이거 몰라. 네.
이거 감자.
<laughs> 고마워. 얼음이네.
누구?
저거, 뭐지?
치킨. 엄마.
다 맛있나? 천천히. 이거.
원장님.
수고하세요. 네.
네, 영. 내려간다. 이제 왜 내려가지? 가볍다. 빨라져. 나 빨라져. 응, 좀 점프 뛰어봐. 빨라져. 안 돼.
아니야, 잠빙 말고.
엄마 짱빙 안 돼.
음.
냐냐. 냐냐냐. 빼. 아, 뺀대요.
정년 달라.
정우야, 저기. 나는 앞에 있고 안 돼.
얼굴 조심히 얼굴.
안 돼. 자.
조심히 자동차.
뛰어.
응.